아모림 감독이 엄청난 혁신과 변화를 통해서 리버풀을 잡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이 있다. 예, 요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 그 맨유 팬들은 몇 번이고 돌려보고 싶은 경기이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일단 아모림 체제 리그 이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최초로. 그 상대가 리버풀이라는 것도 참 맨유에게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고, 보니까 이천십육 년 이후에 약 구 년 만에 안필드에서 리버풀 상대 승리고, 당시 이천십육 년에는 루니가 뛰고 있었다고 하죠. 일단 어제 관련해서 제가 이제 바로 경기가 끝나고 오늘 이제 아침, 당일 아침에 찍는 거기 때문에 디애슬레틱에 있는 기사와 함께 경기를 좀 훑어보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고요. 제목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기사에 챔피언들의 우울함이 깊어지는 가운데 아모림은 최고의 결과를 맛보았다. 이 결과가 전체적으로 프리미어리그에 큰 영향을 줬다. 그러니까 맨유가 하위권에 있었지만 이제 구 위까지 올라오는 전체적인 순위 변동에 좀 영향이 있었고, 리버풀은 역시 아스날과 우승 경쟁을 하는데 한 발 뒤처지게 되면서 사 위의 랭크를 하게 됐습니다. 이날 경기 몇 가지 포인트가 조금 있었어요. 일단은 선발 라인업에서도 조금 특이한 점이 있었던 건, 일단 리버풀 쪽에서는 비르츠가 빠졌어요. 선발에서 다시 한 번 더. 맨유 입장에서는 좀 특이한 포인트는 매과이어 선발, 요로가 빠지면서 더리흐트와 루크쇼를 좌우 스토퍼로 배치를 했는데 이 포인트가 좀 큰 영향을 줬습니다. 경, 경기 결과에도 그렇고 내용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아마드 디알로를 오른쪽 윙백에 배치하면서 역발 배치했던 것도 포인트가 괜찮았고, 역시 이제 음베모와 아마드 디알로의 이 오른쪽 라인이 썬더랜드전에서도 좋았기 때문에 아모림 감독이 이날도 역시 오른쪽 라인은 음베모와 아마드 디알로 라인, 그리고 최전방에는 세슈코 선수가 아니라 최전방에는 쿠냐를 배치하면서 쿠냐, 마운트, 그리고 음베모 이 세 명의 공격 라인을 배치했거든요. 사실 세슈코가 연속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뭐 세슈코의 선발을 기대했던 팬들도 있었지만 쿠냐를 선발로 내세우면서 아, 조금 더 이제 공중볼이라든지 아니면 볼을 지키는 형태의 축구가 아니라 쿠냐의 이 넓은 활동 반경을 통해서 경기장 전체에 쿠냐의 영향력을 끼치려고 했던 이 어, 아모림 감독의 의도가 좀 돋보였던 선발 라인업이었어요. 일단 맨유가 최근의 경기들을 보면은 경기 시작하고 초반에는 상대가 누구든지 강하게 밀어붙이는 형태가 있었거든요. 이겼던 경기, 졌던 경기 모두 초반에는 강하게 밀어붙이는 흐름이 있었어요. 초반에 강하게 밀어붙일 때 결과를 만들었던 경기들은 승리를 가지고 왔고, 거기서 이제 득점을 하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흐름을 내어주게 되면서 반대로 패배를 했던 경기들은 이제 초반에 결, 경기 결과를 내지 못해, 초반에 득점을 만들지 못하면 그런 식으로 경기를 좀 어렵게 푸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서 사실 맨유는 이날 구역을 나눠봤을 때 경기 시작하고 십오 분이 중요했거든요. 근데 그 십오 분에서도 일 분 만에 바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사실 이날 경기 한 발 앞선 상태에서 출발할 수 있게 됐어요. 포인트를 잡았던 거는 이제 맥칼리스터가 그 과정에서 머리 쪽에 부상을 입으면서 쓰러졌는데 그 시퀀스에서 그대로 이어져서 득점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파울이냐 아니냐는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머리 쪽 부상에 연결됐던 행위는 뭐 은베모가 관여가 됐지만 결국에는 반데이크 선수의 팔꿈치에 맥칼리스터가 맞으면서 이건 파울은 아니었어요. 근데 머리 쪽 부상이 발생해서 맥칼리스터가 아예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뭐 뇌진탕 프로토콜을 진행하지 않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을 시키면서 그게 이제 바로 득점으로 연결됐다 보니까 리버풀 입장에서는 아니 이거 바로 주심이 경기를 멈춰야 되는 상황 아니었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현장에서도 했고 선수들도 뭐 팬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마이클 올리버 주심의 개인 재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리버풀 입장에서는 약간 불운했어요. 시작 자체도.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리버풀은 이날 경기 항상 불운이라는 키워드가 좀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날 그렇게 해서 은베모의 선취골이 터지면서 맨유가 앞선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게 됐고, 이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초반의 결과를 계속 내는 이 퍼포먼스에 연관이 되는 득점을 터뜨렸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맨유 특히나 아모림 감독이 이날 경기에서 좀 중요 포인트로 잡았던 거는 공격의 세 명의 조합, 마운트, 은베모 그리고 쿠냐. 전천후적으로 움직임이죠. 예, 뭐 최전방에 머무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와서 뭐 삼선까지 내려와서 본인이 볼을 받아주고 연계해주는 것까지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서 후방 빌드업, 특히나 이제 리버풀이 강하게 압박을 하는 형태에서 매과이어부터 볼이 출발할 때가 꽤 있는데 매과이어부터 출발하는 그 불안한 후방 빌드업에 쿠냐가 영향을 줬어요. 그래서 최전방이었지만 최후방까지 영향을 주는 이 시스템. 그리고 저는 이제 최근에 맨유가 좋은 경기를 보이는 데 있어서 이 선수의 활약을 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바로 마운트인데, 마운트가 이제 풀타임을 뛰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근데 수비 시에 오 사 일까지 내려갈 때 이 사의 왼쪽 미드필더까지 소화를 해주고 공격으로 전개할 때는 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면서 사실 활동량에 기반을 하면서 이 맨유에 벌어져 있는 미드필더와 수비 간격, 공격 간격을 계속 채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맨유는 고질적으로 삼 사 삼 형태에서 브루노의 수비적인 리스크와 카세미루의 기동력적인 부분을 어떻게 메꿀 것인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수비적인 키워드예요. 근데 공격 자원에 있는 선수들을 통해서 메꾸는 경우가 많고, 아, 그런 가운데에서 마운트가 해주는 역할이 꽤 많다. 예, 그래서 사실 마운트가 이날 경기에서도 굉장히 숨은 공헌이 됐습니다. 예, 마운트는 계속 브래들리와 상대를 했을 때 브래들리에게 강한 압박을 걸어줬고, 사실 아놀드가 있지 않은 브레, 어, 아놀드가 있지 않은 오른쪽 풀백에 현재 브래들리가 위치하고 있는데 브래들리가 꽤 어려움을 많이 시즌 초반에 겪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도 마운트가 아, 수비적으로도 좋은 면모를 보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은베모와 이 마, 아마드 디알로의 이 오른쪽 라인, 예, 아마드가 이제 오른쪽 윙백으로 나오면서 사실 맨유의 전체적인 대형에서 킥 역할을 해요. 흔히 말해서 음식을 먹을 때 킥 같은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경기에 좀 변화를 주고 조금 색다른 가미를 줄 수 있는 이 역할을 아마드 디알로 쪽에서 뽑아낸다. 예, 그리고 오히려 왼쪽은 이 마운트의 넓은 활동 반경을 통해서 수비와 공격의 어떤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요게 이제 이날 경기에서도 영향력이 잘 나왔습니다. 일단 이제 그리고 이제 리버풀 쪽으로 이야기를 좀 넘어가서 보면 리버풀이 이날 경기 불운하다라는 제가 단어를 좀 썼는데 사실 불운하긴 했어요. 예, 뭐 슬롯 감독에 대한 이날 경기 비판도 있었고 뭐 살라가 정말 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극한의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정말 극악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대 일로 질만한 스코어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학포가 골대를 총 세 번 맞췄거든요. 이날 경기 하나라도 골이 들어갔다면 좀 아쉬웠던 상황. 그래도 학포가 리버풀에서는 가장 어떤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사실 이날 경기 끝나고 나서 비르츠가 선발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화살의 포인트는 슬롯 감독과 살라 그리고 이 선수 이삭에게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뉴캐슬에서 리버풀로 이삭이 옮겼을 때 물론 이삭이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이 된 선수고 득점하는 페이스를 본다면 거의 득점왕 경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단연 최고 반열에 올라있는 선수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약간 우려가 됐던 건 뭐였냐면 뉴캐슬의 공격 방식과 리버풀의 공격 방식의 이 차이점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냥 거시적으로 크게 얘기하면 뉴캐슬은 상대를 완전히 내려앉혀 놓고 플레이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반대로 리버풀은 상대적으로 상대팀들이 리버풀을 상대로 내려앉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번에 맨유가 했던 것처럼 오 사 일 뭐 혹은 뭐 오 삼 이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파이브백을 만들면서 밑으로 내려앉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러한 형태에서는 뉴캐슬에서 많이 경기했던 건 아니었고 거기서 장점이 뚜렷하게 있었던 이삭은 또 아니었거든요. 그러한 환경을 만들고 있는 이 현재 리버풀의 공격 형태에서 이삭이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날 경기에서도 사실 그런 부분이 좀 이삭의 활용 방안에 대한 약점으로 노출이 됐죠. 어, 이삭이 상대, 그러니까 매과이어라든지 더리흐트에 계속 막히는 부분들이 있었고 경합 자체에서 뭐 힘적인 부분에서도 밀리면서 결국에는 박스 바깥으로 자꾸 밀려나는 그런 형태가 꽤 많이 나왔고요. 근데 사실 이런 거는 리버풀 같은 이제 아주 우승을 꿈꾸는, 우승을 바라보는 팀들에게는 어쩔 수 없어요. 어, 제가 이제 이삭을 보면서 느꼈던 게 맨시티 홀란이었어요. 맨시티를 상대한 팀들이 어떤가요? 뭐 도전하는 팀들도 있죠. 하지만 거의 대부분 팀들은 내려앉습니다. 두 줄 수비를 만들면서 사실 홀란도 그러다 보니까 박스 안 터치나 이 볼터치 자체가 경기 안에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상대 수비에 기본적으로 두 명, 세 명이 묶여 있다 보니까. 근데 홀란이 대단한 이유는 여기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 두세 명 사이에 있다가도 한 번 딱 간격이 벌어져서 본인에게 찬스가 왔을 때 그걸 마무리하는 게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홀란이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건데 이삭이 그러한 면모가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날 경기도 이삭에게 일 대일 찬스가 한번 왔거든요. 특히나 존과 횡간격이 딱 벌어져 있을 때 한 번 찬스가 와서 코나테부터 이삭에게 다이렉트로 직선 패스가 들어가면서 이삭이 그거를 돌아뛰면서 일 대일 찬스가 한번 왔습니다. 근데 이걸 못 넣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이제 이삭과 홀란의 차이라고 느껴지는데 이삭은 이제 이걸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리버풀이 맨시티처럼 상대를 내려앉았을 때도 더 좋은 면모를 낼 수 있는 팀이 된다. 그리고 자격이 될 수 있다, 이삭에게. 이삭은 결국에는 그거를 넣지 못하면서 이날 경기 많은 아쉬움을 좀 불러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모림에게 이날 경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인데요. 어, 경기를 좀 정리해보면 형태를 크게 바꾸진 않았습니다. 예, 아모림 감독은 그대로 삼 사 삼 시스템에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 대형을 굳이 바꾸지 않은 형태에서의 축구를 시도했는데 포인트가 됐던 거는 케르케즈의 뒷공간 그리고 어, 브래들리의 뒷공간, 그러니까 풀백이 높게 올라오는 리버풀의 약점에 대한 도출을 계속 공략을 가져갔다는 거, 그리고 케르케즈가 올라왔을 때 그쪽으로 계속 볼을 투입시키다 보니까 리버풀의 반데이크가 계속 끌려 나오고 반데이크와 코나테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이 쿠냐 같은 유형의 선수들이 거기서 괴롭힘을 많이 줬거든요. 예, 그러면서 결국에는 수비적으로 리버풀에게 어려움을 줬던 게 아모림 감독이 이날 경기 준비했던 거에 가장 좋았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라멘스 키퍼의 놀라운 선방 능력, 뭐 이 부분도 주법에 빼놓을 수 없겠고, 결국에는 세트피스에서 맥과이어의 해결 능력, 뭐 이것도 단연 준비했던 형태에서 보여졌기 때문에 글쎄요, 뭐 아모림 감독이 엄청난 혁신과 변화를 통해서 리버풀을 잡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이 있다. 예, 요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이제 리버풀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 아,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 일단은 리버풀이 경기를 치르는 걸 보면은 오른쪽에 아놀드가 없는 가운데서 브래들리의 영향력은 많이 떨어집니다. 브래들리 올라가고 케르케즈 올라가고, 그러면 결국에는 코나테와 반데이크만 남아서 흐라헨이 밑으로 내려와서 하는 후방 빌드업으로 풀어나가는데 사실 이게 가짓수가 많이 적어요. 예. 아놀드가 있을 때는 아놀드의 영향력을 좀 올릴 수가 있지만 아놀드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흐라헨이 모든 걸 풀어줘야 되는 역할, 그리고 맥칼리스터의 폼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것도 리버풀이 공격을 전개하는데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고, 결국에는 이제 소보슬라이는 상대를 내려앉아 있을 때 해결해 줄 수 있는 역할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에는 계속 오른쪽 풀백으로 일명 땜빵을 나가죠. 이러한 것도 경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변화는 아니고, 살라의 극한의 부진이 오늘 경기에 또 포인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살라는 슬롯 감독이 리버풀을 좀 꾸려나가는 방향 자체를 어떻게 설정을 하고 있냐면, 이전에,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좋았던 리버풀의 기조를 그대로 좀 살리려고 해요, 보면. 예, 그래서 에키티케라든지 아니면 비르츠 같은 유형을 이제 선발에서 제외를 좀 하면서 기존에 본인들이 잘했던 그 형태를 좀 다시 고안해 내려고 하는데 예, 에너지 레벨도 그만큼 떠, 회복이 되지 않고 맥칼리스터의 폼 좋아 그리고 아놀드의 부재, 케르케즈의 역할 자체도 계속 수비적으로 리스크를 발생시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면모에서 지난 시즌만큼의 퍼포먼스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살라를 중심으로 결국에는 경기를 풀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학포에 어쨌든 뭐 결과를 내어줄 수 있는 이 아이솔레이션의 상황을 통해서 양쪽 윙에서 방법을 찾겠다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방법을 좀 바꾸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이 디애슬레틱에서도 그러한 의견을 좀 피력하긴 해요. 그래서 중심이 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뭐 비르츠 그리고 이삭 이 코어 라인으로 다시 만들어야 된다. 양쪽 윙 쪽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가 좀 있는데 에, 그건 저도 어느 정도 좀 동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리버풀이 아, 공식 경기 사 연패입니다. 슬롯 감독의 시험대에 제대로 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 년차 그리고 이제 이 년차 된 감독들에게 늘 오는 고비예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하긴 했지만 새로 조합들이 바뀐 가운데서 진짜 프리미어리그의 명장 반열에 올라갈 수 있는 첫 번째 시험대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아모림은 시험대에서 내려왔을까요?
아직 시험대에서 <laughs> 내려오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제 보면서 느꼈지만은 계속 리버풀은 조금 불운하다라는 게 생각이 들었고, 아직 시험대에서 <laughs> 내려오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제 보면서 느꼈지만은 그냥 단편적으로 말씀드려서 맨유의 약점이 아예 없어지진 않았어요. 제가 맨유의 약점은 계속 이제 중앙 쪽에서 삼 사 삼을 했을 때 이 중앙 미드필더가 커버해야 되는 영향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조합이 어, 브루노와 이제 카세미로 조합인데, 카세미로가 어제 잘했거든요. 근데 카세미로와 브루노의 어제 폼만 보고는 계속 갈 수는 없습니다. 미드필더 간격에서의 문제가 발생이 되면서 중앙 공간에 노출이 많이 됐거든요. 특히나 어제 한 칠십 분 이후부터는 리버풀이 정말 그 사정없이 팼어요. 엄청나게 몰아붙였거든요. 근데 거의 제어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 결국에는 이제 박스 안에서 뭐, 어, 어제 활약이 좋았던 뭐 더리트나 루크쇼의 활약으로 그리고 라멘스의 활약으로 이거를 이제 버텨낸 거지, 사실 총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아 이거 좀 조금의 유연성을 주는 게 전 좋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삼 사 삼이었고 수비 시에는 오 사 일로 만들 때 저는 이제 삼 사 삼을 계속 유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이제 리버풀이 많은 숫자의 공격 숫자를 넣었을 때는 삼 오 이로 미드필더를 한 명 더 늘리면서 중앙 쪽에서의 좀 억제할 수 있는 네, 요게 좀 필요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물론 뭐 잘 버텨냈으니까 뭐 결과적으로는 삼 사 삼이 성공했습니다만, 네, 그러한 리스크는 중간중간에 있다. 이제 쿠냐가 잘했다고 말씀드렸지만 쿠냐가 욕심을 좀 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맨유라는 팀에서는 뭐 본인이 좀 해줘야 될 역할은 조금 다르다. 요거는 좀 아쉬운 포인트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나비 효과 아닙니까? 서울 와서 보약 먹고 카세미로 가가지고 날아다니고.
저 약간 그 생각 들긴 했어요. 예. 아니 카세미로가 갑자기 폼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니 카세미로가 한국하고 일본 만나가지고, 쿠냐도 마찬가지고요. 예, 쿠냐도 경기를 좀 뛰면서 폼이 좀 올라온 것 같고, 브라질은 리버풀은 브라질 선수가 없죠. 예, 예. <laughs> 그게 좀 페인이었나? 이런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예.